미국 임상영양저널 발표에 따르면 레몬과 같은 감귤류 과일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할 경우 매끈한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여드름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의 항산화 성분인 리모넨 그리고 카테킨이 간에 쌓인 독소와 산소 쓰레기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간의 부담을 또 덜어준다고 합니다. 또한 레몬수는 신장 결석을 예방합니다. 이 외에도 레몬수는 체내 지방의 증가를 억제하기도 하는데요. 미국 오클랜드 어린이병원 연구팀이 백칠십삼 명의 과체중 여성을 대상으로 측정한 결과 레몬수를 많이 마신 사람의 체중과 지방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현저하게 감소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레몬 디톡스 정말 좋네요. 그죠? 섬유질이 많은 반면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은 전혀 없는 다이어트 식품 중 최고입니다. 레몬이 우리 몸을 산성화시키고 위장장애와 역류성 식도염을 발생시킨다는 누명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치아를 부식시킨다는 어처구니 없는 누명도 쓰고 있습니다. 레몬은 우리 몸을 알칼리성으로 균형 잡아주는 식품이지 산성화시키는 식품이 아닙니다. 몸을 산성화시키는 과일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책의 핵심 내용만 쏙쏙 빼서 알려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살짝 엠에스지도 칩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완전 배출입니다. 지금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죠. 책의 내용이 좋은 내용이 많아요. 물론 조승우 한약사님께서 작년에 굉장히 많은 방영이 돼가지고 좀 지금 소원하긴 하지만은 좋은 내용은 계속 예, 봐야 되겠죠. 펴낸 곳은 사이먼 북스입니다. 좋은 책 많이 출간하는 출판사죠. 오늘은 바로 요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는, 조승우 선생님께서, 한약사님께서는 커피는 독극물이다라고 표현하실 정도로 강력하게 표현하시는데요. 그것도 좀 있지만은 모닝커피 대신에 모닝 레몬수로 시작하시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내용 괜찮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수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껍질을 잘 씻으신 다음에 얇게 잘라서 그냥 바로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의 양과 또 레몬의 비율을 어떻게 맞춰야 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물 오백 밀리리터 한 컵에, 뭐 텀블러든 한 컵에 레몬 반쪽 가장 적당하다고 합니다. 일반 크기의 레몬 하나에 일 리터 비율이 적당한데 드셔보시고 나서 레몬의 양을 늘리거나 물의 양을 줄이거나 하시면 됩니다. 레몬수가 좋다고 해서 하루에 이 리터 이상 강박적으로 드시면 위에 탈이 날 수도 있으니까 오전에 한 컵, 오후에 한 컵 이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몸에 좋다는 레몬수도 몸이 적응해 나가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레몬 역시 사과나 토마토나 키위처럼 과육보다는 껍질에 영양소가 풍부한 것이 사실입니다.
레몬을 껍질째 갈아 드시는 분도 있고 통째로 우적우적 씹어 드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맛이 없어서 다음날 바로 포기하게 됩니다. 그렇게 레몬이 싫어지면 레몬수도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방법적인 것에 지나지 너무 지나치게 집착하지 말고 원칙까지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기가 쉽다고 하니까 그걸 피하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레몬 껍질에 있는 하얀색이 무엇이냐고 묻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식용 왁스입니다. 유통 과정에서 색이 변할 수도 있고 수분이 날아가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식용 왁스로 코팅하는 것인데 몸에 크게 해롭지 않습니다. 또 두 번째는 포도당입니다. 귤이나 오렌지 같은 경우도 과육의 당분이 밖으로 빠져나온 경우가 있죠. 그게 마르면 과정에서 생기는 것인데요. 귤이나 오렌지에도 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두 가지 모두 깨끗이 씻거나 껍질을 벗기면 전혀 해롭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가끔 무첨가 주스를 만들 때 거품이 생기는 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물어보는 분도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스 거품 발생 여부는 채소나 과일의 종류와 상태에 따라 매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거품은 효소가 많은 생채소나 생과일을 주스로 만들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섭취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 거품은 특히 양배추를 즙으로 만들 때 더 많이 나오는데요. 전문가들의 실험에 의하면 이것은 채소의 단백질 성분, 그러니까 효소나 엽록소라고 밝혀졌다고 합니다. 거품을 그대로 마셔도 좋고 그래도 꺼름직하다면 산성분이 강한 과일 등을 많이 넣어서 주스로 만들 때 피에이치 변화에 의해서 단백질 변성을 일으켜서 거품을 훨씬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품이 좋은 건데 뭐, 예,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레몬 꿀차가 유행입니다. 레몬에 꿀을 넣고 생강까지 넣어서 어, 차로 마시는 사람도 늘었습니다. 저는 가끔 꿀에 대한 생각합니다. 벌들이 애써 모아둔 저 벌들의 식량을 인간이 강탈하는 것이 옳으냐라는 것인데요. 생각을 그렇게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야생 벌이 아니라 양봉이긴 하지만 그 벌들은 야생으로 돌아다니면서 꽃들을 수정시키는 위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령 다람쥐가 겨울을 나기 위해서 다람쥐 굴에 숨겨둔 도토리를 묵을 만든답시고 강탈해가면 다람쥐는 무엇을 먹고 살겠습니까? 가령 달팽이 요리가 맛있다고 논바닥에 달팽이를 싹쓸이 한다면 개구리와 까치는 무엇을 먹을 것이며 그 개구리를 먹는 백로는 어찌 살 수 있겠습니까? 자연은 서로 다 연결되어 있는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 안타깝습니다. 얼마 전 우리나라 꿀벌이 작년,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책이니까요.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나 사라졌다는 기사를 읽었습니다. 우리 꿀벌이 또 무너지면, 꿀벌이 없어지면 우리 생태계가 무너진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죠?
지금의 꿀이 과거의 천연꿀이 아닌 것도 사실입니다. 설탕물을 먹여 키운 벌들에게서 채취한 사양꿀이 범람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럴 바에야 저는 굳이 꿀을 섞어 드시지 말라고 그냥 순수 레몬수를 드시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합니다. 레몬으로 충분한데 대단한 맛을 내겠다고 요란하게 섞어 마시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럴 돈이면 차라리 유기농 레몬을 사는데 보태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모닝커피 대신 레몬수를 마시는 것은 술과 시끄러운 음악 속 클럽에서 밤새워 놀다가 아침에 일어나 쇼팽을 듣는 것처럼 몸과 영혼을 깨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지금부터 그, 그러면 그 레몬이 얼마나 중요한지 좋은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이 이백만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레몬이 얼마나 대단한 과일인지 아는 사람은 흔하지 않습니다. 한때 수백만 명의 목숨을 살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십팔 세기 중반 대륙을 횡단하는 선원들에게는 괴혈병이라고 불리는 의문의 질병이 유행했습니다. 열이 나고 황달이 생기며 치아가 툭툭 빠지는 무서운 질병인데요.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 사이에 괴혈병으로 사망한 선원만 무려 이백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때 영국 의사 제임스 린드가 이 병에 걸린 환자들에게 대조 실험을 한 후에 민간요법인 레몬을 먹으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레몬을 치료제로서 각종 과일과 채소도 함께 먹이자 환자들이 급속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오늘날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죠? 비타민 씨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메가도스 하는 입장에서 참 <laughs> 좋은 말씀이시네요. 장거리 항해를 하는 선원들은 비스킷 같은 거 정제식품이죠. 또 말린 쇠고기, 육류로 연명했으니까 살아있는 음식은 거의 먹을 수가 없었겠죠. 그렇죠? 네. 채소 이런 거 다 시드니까 갖고 있지 못하니까 그래서 괴혈병에 걸린 거죠. 그 이후 영국에서는 괴혈병으로 단 한 명의 선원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 레몬 덕분에 수없이 많은 선원과 승객이 목숨을 건졌습니다. 얼마 전에 배우 엄정화 씨가 아침 공복에 레몬수를 마신다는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레몬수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예, 엄정화 씨 참 자기관리 대단하시죠, 그죠? 네. 근데 또 그분이 레몬을 마셨다. 나, 저, 저는 이 영상을 못 봤거든요. 근데 그래서 좀 히트쳤다고 하네요. 근데 그래서 우리 조승우 한약사님께서는 저는 레몬 모닝커피 대신에 모닝 레몬수를 드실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 외에 각종 비타민과 유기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유기 미네랄, 살아있는 미네랄이라는 뜻이죠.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예방원 카페에 오시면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음양탕 아시죠? 더운 물과 찬물을 반씩 섞은 물과 레몬수 사진을 매일 올리십니다. 음양탕도 또 먼저 꼭 더운 물을 먼저 따르고 <laughs> 찬물을 부으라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레몬수를 마신 후에 몸의 변화를 이구동성으로 자랑하십니다. 레몬이 조금 신 것은 맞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레몬을 우적우적 씹어먹게 하는 벌칙이 있을 정도인데요. 레몬을 얇게 잘라서 물에 넣어서 마셔도 되고 반으로 자른 다음 손으로 꾹 눌러서 즙을 낸 다음에 물에 타서 마셔도 좋습니다. 예, 손으로 꾹 짜지지 마시고, 예. 레몬 짜는 거 있잖아요. 쭉 짜면 됩니다. 네. 미국 임상영양저널 발표에 따르면 레몬과 같은 감귤류 과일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할 경우 매끈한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여드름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의 항산화 성분인 리모넨 그리고 카테킨이 간에 쌓인 독소와 산소 쓰레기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간의 부담을 또 덜어준다고 합니다. 또한 레몬수는 신장 결석을 예방합니다. 칼슘 등이 뭉쳐서 결석이 되는데 크기가 작으면 소변으로 배출되지만 그렇지 못하면 결석이 생성됩니다. 즉 콩팥에 돌이 생기는 것입니다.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이 옥살산 칼슘 축적으로 생기는 신장 결석을 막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비타민 C도 물론 들었으니까 좋은데 이게 또 신장 결석까지 막아주니까 좋네요. 비타민 C 저처럼 메가도스 하시는 분들은 항상 그 결석 얘기 나오잖아요. 저는 뭐 아니지만 요거 레몬수도 또 같이 드시면 더 좋겠네요. 실제 레몬수를 마신 사람은 마시지 않은 사람보다 신장 결석 발생 비율이 훨씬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레몬수는 체내 지방의 증가를 억제하기도 하는데요. 미국 오클랜드 어린이병원 연구팀이 백칠십삼 명의 과체중 여성을 대상으로 측정한 결과 레몬수를 많이 마신 사람의 체중과 지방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현저하게 감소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레몬 디톡스 정말 좋네요. 그죠? 섬유질이 많은 반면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은 전혀 없는 다이어트 식품 중 최고입니다. 레몬이 우리 몸을 산성화시키고 위장장애와 역류성 식도염을 발생시킨다는 누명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치아를 부식시킨다는 어처구니 없는 누명도 쓰고 있습니다. 레몬은 우리 몸을 알칼리성으로 균형 잡아주는 식품이지 산성화시키는 식품이 아닙니다. 몸을 산성화시키는 과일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 과일은 애초에 인류가 먹을 수가 없었고 당연히 인류가 배제시켰을 것입니다. 음식을 인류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판단해야 옳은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너무 환원주의적으로 하면 안 되겠죠? 어떤 전문가는 구연산 성분이 속을 쓰리게 한다고 하고 어떤 전문가들은 몸에 좋다고 말합니다. 저도 물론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것은 어떤 성분 때문에 몸에 좋다고 말을 하긴 합니다만, 그러나 살아있는 과일, 특히 레몬의 경우는 단순히 구연산이나 비타민씨와 같은 단일 성분만을 우리가 먹는 것이 아닙니다.
각종 성분이 서로 협력해 가면서 우리 몸을 이롭게 한다는 말입니다. 이 과일은 성분이 어떻고 저 채소는 성분이 어떻고 이런 논쟁하는 사이에 뼈를 녹인다는 탄산음료가 아무런 죄책감 없이 끼어들어 난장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완전식품인 레몬을 먹으면 치아가 부식된다면서 콜라는 얼렁뚱땅 먹게 만드는 부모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다음에 우리 조승우 한약사님께서는 커피를 그렇게 싫어하시더라고요. 이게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이분이 옛날에 커피 사업을 하셨죠. 그러니까 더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그 커피 또 로스팅할 때 우리가 뭐 아세트알데히드 같은 뭐 그런 발암물질이 나온다고 하는 걸 또 우리 조승우 한약사님께서는 또 강하게 주장하시니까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저도 이제 커피를 한 잔씩 먹는데 꼭 딱 한 잔 먹어요. 집에서 이제 집에서 내리는 기회가 있어서 집에서 아침에 나갈 때 한 잔 정도는 꼭 먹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한 세 잔 먹었는데 커피가 안 좋다고 해서 <laughs> 저도 한 잔으로 줄였는데 최근에 제 그 영상 중에 소금차 드신다는 우리 배응천 교수님 나오신 거 있잖아요. 그 이후로 첫날은 제가 욕심에 그냥 커피 한 잔을 꼭 먹으니까 제가 이제 아메리카노로 내려가거든요, 집에서. 거기에 탔더니 좀 맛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처음에 그랬는데 그 다음에 원래는 그전에는 제가 믹스커피를 안 먹었거든요. 근데 그 우리 선생님들 댓글 다시는 거 보니까 또 소금 커피가 은근히 중독성이 있다고 하시면서 댓글에 많은 분들이 소금 커피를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그냥 아메리카노에 먹지 말고 믹스커피 있잖아요. 맥시 뭐, 뭐 무슨 무슨 모카골드 뭐 이런 거. 그거에다가 소금을 한 일 그램 정도? 예. 타서 먹었는데 아, 맛이 좀 오묘하니 어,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요즘은 <laughs> 한 잔씩 그것도 꼭 먹습니다. 믹스커피 안 좋다고는 하지만은 뭐, <laughs> 뭐 술보다 안 좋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한 개씩 먹는데 그거 맛이 오묘하니 괜찮더라고요. 그냥 믹스커피는 되게 달지 않습니까? 근데 소금이 들어갔더니 단맛도 좀 올라간 것 같긴 하지만 그 단맛을 상쇄해주는 오묘한 맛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재미삼아, 아, 뭐 맨날 뭐 좋은 것만 먹을 수 없으니까. 근데 그거 한 잔 먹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승우 한약사님께서는 커피는 독극물이라고, 예, 마시지 말라고 하십니다. 볼게요. 커피는 쉽게 말해서 커피콩을 태운 다음에 뜨거운 물을 섞어 만든 음료수입니다. 여기에서 태운 것이 핵심입니다. 생명이 있는 것에 불을 가하면 생명이 끝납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예 숯처럼 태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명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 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우리 화타 김영길 선생님께서 어, 태운 예, 숭류, 그것도 예, <laughs> 우리 조승우 한약사님께서는 안 좋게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근데 그건 이제 좀 원리가 좀 다르죠. 태운 숭늉은 왜 그렇습니까? 아직도 그 여쭤보시는 분이 계신데, 태운 숭늉은 탄소가 우리 몸에서 불순물이라든가 독소를 좀 이렇게 흡착해갖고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이 있죠. 그래서 뭐 우리 화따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그걸 탄소 그 숯, 숯덩이를 어떻게 먹냐. 그거지 말고 그냥 숭늉 좀 태워서 먹으면 되지 않느냐. 우리 맨날 먹는 거. 그래서 어 우리 화따 선생님께서도 그 제품도 만드셨어요. 그죠? 근데 그 제품이 좀 비싸다고는 하는데 사실은 그게 이제 처음에, 처음에 육만 원, 뭐 십이만 원 봉지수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제가 한번 좀 팔을 안으로 굽으니까 말씀드리면 그게 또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게, 그거 조금 타가지고 물 이 리터를 먹는 거는 저, 저희 아직도 먹고 있습니다. 되게 많이 남았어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또 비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이 집에서 이렇게 태워서 드시, 그만큼 그 로스팅해서 드시기에는 좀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내하고 사서 먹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그래도 조승우 한약사님의 또 주장도 있으니까요. 그래도 일리가 있는 얘기들이니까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태운 과일이나 태운 채소를 드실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숯처럼 태운 쌀이나 숯처럼 태운 고구마를 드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숯처럼 태운 커피를 마시는 어리석은 인간입니다. 태우지도 않은 생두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얼마 전 에디오피아에서 수입한 생두에서 곰팡이 독소이자 발암물질인 오크라톡신 오염도가 기준치의 세 배가 넘게 발견되어 갖고 무려 백칠십여 톤을 반송 조치했다는 기사도 나왔는데요. 또 뭐 농약도 문제가 되긴 하죠. 재배 과정에서 오래전부터 탄 음식은 그것이 무엇이든 발암물질 일 호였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굳이 성분을 따지자면 흥분제인 카페인이 큰 문제지만 콩을 로스팅하고 압축하고 그라인더로 가는 과정에서 수천 가지 화학물질들이 발생합니다. 저도 한때 돈을 벌려고 커피 사업을 했지만 커피를 연구한 화학자들도 절대 커피를 마시지 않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믹스 커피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발명품으로 꼽히는 믹스커피는 커피, 설탕, 경화유 등을 섞어서 만든 것입니다. 커피와 설탕도 문제지만 경화유는 더 큰 문제입니다. 아, 경화유가 좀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몸에, 요새는 이런 제품 아닌 것도 많이 나오죠. 몸에 들어가면 악마로 변한다는 트랜스 지방이 경화유입니다. 인류가 칠백만 년 진화하면서 한 번도 섭취해 본 적이 없는 화학물질이자 지방 덩어리입니다. 입에서는 달달하게 마약처럼 스며들다가 나중에 비만과 질병으로 그 정체를 드러내고야 맙니다. 카페인이 각성제이긴 하지만 몸에 나쁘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디카페인 커피가 출시되기 시작합니다. 무엇이든 원형에서 변형되면 될수록 더 나쁜 법입니다.
카페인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염화메틸렌이라는 유기 용해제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페인트나 매니큐어를 지울 때 쓰이기도 하는 독성 물질입니다. 커피를 못 마시게 하면 자살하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건강에 그나마 덜 나쁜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그나마 덜 나쁜 건 블랙커피, 아메리카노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가 믹스커피, 세 번째가 디카페인 커피입니다. 저는 이제 디카페인 커피는 오히려 아내도 이제 커피를 좋아하니까 여성분들 대부분 이제 젊은 여성분들은 좋아하시잖아요. 결혼 초기 때부터 좋아했으니까 스벅 자주 가고 그러는데, 임신했을 때 커피 먹고 싶을 땐 뭐 커피 카페인 안 좋다고 해서 디카페인을 몇 잔 먹어 항상 먹었었는데 <laughs> 물론 지금 애들 큰, 튼튼히 잘 자라고 있지만 어, 임신했을 때 커피 먹지 말라 그래갖고 디카페인 먹는 것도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요거는 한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임신부라면 좀 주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순서대로 마시면 됩니다. 커피의 세계에서 탈출하시는 것을 영순위로 추천해 드립니다. 커피를 평소 마시지 않던 옛날 어른들은 그 쓴 것을 왜 마시냐? 어, 돈도 비싼데 가슴이 쿵쿵 뛰어서 못 마시겠다. 잠이 안 온다라며 어, 거절하십니다. 저희 할머니는 가슴이 뛴다면서 박카스 한 병을 다 못 드십니다. 박카스에 구연산 같은 거 있고 하니까 그죠? 화학물질에 반응하신 것입니다. 당연히 어린이들도 문제가 생겨서 커피를 못 마시게 합니다. 그들의 몸이 그만큼 순수하기 때문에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갖 공장 음식으로 오염된 성인들에게는 혼탁한 웅덩이에 설거지물을 섞는 것 정도의 미미한 반응이 나옵니다. 네, 많이 혼탁해져 있네요. 그죠? 삶은 개구리 증후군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따뜻한 냄비 속에서 시원하다 좋아하다가 나중에 물이 끓자 자기도 죽는 줄도 모르고 모르게 죽어버리는 개구리를 빗댄 말입니다. 여러분은 끓는 물속 개구리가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이거는 좀 경각심이 있긴 한데요. 그죠? 마, 맞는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올해 결론 및 핵심 요약 시간입니다. 모닝커피 대신에 모닝 레몬수를 시작하십시오. 레몬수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껍질을 잘 씻으신 다음에 얇게 잘라서 그냥 바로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의 양과 또 레몬의 비율은 어떻게 맞춰야 하나 궁금해하실 텐데요. 물 오백 밀리리터 한 컵에 레몬 반쪽이 가장 적당하고요. 일반 크기의 레몬 한 알이면 일 리터 비율이 적당합니다. 또 미국 임상영양저널 발표에 따르면 레몬과 같은 감귤류 과일에는, 요즘은 겨울이니까 감귤 많이 드셔도 되죠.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꾸준히 섭취할 경우 매끈한 피부로 만들어준다고 발표했고요. 다 아는 사실입니다. 또 여드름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의 항산화 성분인 리모넨과 카테킨이 간에 쌓인 독소와 산소 쓰레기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간의 부담도 덜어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리모넨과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그렇다고 하니까요. 그냥 이런 성분 말고 레몬 드시라고 하십니다.
레몬수는 또 신장 결석을 예방합니다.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이 옥살산 칼슘 축적으로 생기는 신장 결석을 막기 때문입니다. 구연산이 그런 효과가 있네요. 우리 구연산 같은 경우는 뭐 식초에도 많이 있으니까요. 식초도 많이 드셔도 되겠죠. 그죠? 실제 레몬수를 마신 사람들은 마시지 않은 사람보다 신장 결석 발생 비율이 훨씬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실험, 미국 오클랜드 어린이병원 연구팀이 백칠십삼 명의 과체중 여성을 대상으로 측정한 결과 레몬수를 많이 마신 사람의 체중과 지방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현저하게 감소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다이어트, 비만, 예, 레몬 꼭 드셔야 되고 피부, 하여튼 미용 쪽으로 좋지만 그것보다 내 간에 부담을 덜어주고 또 레몬에 있는 구연산이 결석을 막아주니까 우리 건강에 굉장히 도움되는 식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거나 좋아지지 않습니다. 건강 스케치와 함께 좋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